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의 진정한 수준과 가치를 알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실제 전문가들을 분별하게 되고 또 실제 전문가들에게만 지도를 받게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전문성이 없거나 노력하지 않는 트레이너들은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올바른 운동 분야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바로 JM WORKOUT 유튜브 채널입니다. 자, 오래전부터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멤버십까지 가입해 주셔서 저에게 또 힘이 되어 주시고 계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알고리즘을 통해서 어, 처음으로 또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보시게 된 여러분 어, 환영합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운동 중간, 어, 여러분들이 운동을 진행을 하면서 세트 사이에 도대체 얼마나 쉬어야 되는가, 뭐 일 분을 쉬어야 된다, 뭐 이 분을 쉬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거 말고요. 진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전문적인, 어, 여러분 앞에 있는 저는 어, 전문 개인 트레이닝 지도 경력만 이십 년 차입니다. 운동 분야 활동만 어, 이십일 년이 넘어섰고요. 자, 신뢰해도 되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실제 전문적인 트레이닝, 어, 뭐 이름만 퍼스널 트레이너가 아니라 실제 전문성과 숙련, 숙련도, 노하우, 그리고 경쟁력을 갖춘 실제 극소수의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들은 실제 회원님들을 지도할 때 과연 세트 사이의 휴식 시간은 어떻게 정해드리, 어떻게 정해드리는 걸까요? 자, 뭐 일 분, 이 분 쉬었으니까 자, 하십시오. 이거 아닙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증을 갖게 된 거, 도대체 세트 사이에는 얼마나 쉬어야 되는가? 왜 일 분, 이 분을 자꾸 이야기하지? 나는 일 분, 이 분보다 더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나는 더 쉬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들을 가지실 겁니다. 자, 그래서 바로 제목을 적고 오늘 이야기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운동. 여러분들이 운동을 할 때, 어, 운동을 할 때, 운동을 할 때 세트와 세트사이 휴식 시간은, 시간은 일 분, 이 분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전문적인 지식 알려드립니다. 음. 자, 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어, 여러분들을 위한 이 운동에 관련된 강연 영상을 찍을 때 이 제목을 지을 때 약간 이제 좀 신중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 제목을 가지고 이제 풀이를 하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저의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 이제 이 제목을 다시 보게 됐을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떤 수준이나 어떤 그런 부분들이 향상되어 있기 때문에 좀 다르게 보여지고 이제 이 제목 안에 또 숨은 뜻들을 여러분들이 아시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 좀 바쁜 시간 또는 운전할 때 영상 보시면 위험하니까요. 여러분들 약간 여유 있는 시간대에 어, 시청을 그리고 저의 이야기에 경청을 부탁드려보게, 부, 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오전에 레슨을 하고 지금 영상을 급히 이제 촬영을 하게 돼서 약간 이제 혀가 꼬이는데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운동을 할 때 세트와 세트사이 휴식시간은 어, 여러분들 들어봤을 거예요. 일 분 또는 이 분, 뭐 삼십 초를 쉬어라, 뭐 이런 이야기 들어봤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일 분, 이 분을 쉬라고 할까? 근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운동을 하면서 어, 나는 조금 짧게 쉬게 되는 것 같은데, 아, 나는 너무 많이 쉬게 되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가질 겁니다. 자, 뭐예요? 어, 나는 너무, 너무 짧게, 짧게 쉬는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뭐예요? 나는 너무, 어, 길게 쉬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어, 나는 너무 짧게 쉬는 것 같은데? 나는 너무 길게 쉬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왜요? 일 분, 이 분 쉬라고 한 거를 지키다 보면. 자, 그러면 휴식 시간, 세트 사이, 세트 사이 휴식 시간, 휴식 시간을 일 분 또는 이 분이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또는 심지어는, 어, 삼십 초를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죠. 자, 그러면 뭐 운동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뭐 삼십 초를 쉬어주고 바로 해라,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 무턱대고 따라서 또는 실제 여러분들이, 어, 일반적인 헬스클럽에서 잠깐 잠깐 지도받는 것이 아니라 십 회 예를 들어서, 어, 뭐 육십만 원이라는, 어, 비용을 지불하고 일 대일 이제 피티를 받고 있다. 자, 일 대일 피티를 받고 있는데 트레이너가 일 분 쉬게 하고 이 분 쉬게 하고 뭐 삼십 초 쉬게 해서 운동을 지도하더라. 그러면, 어, 이 트레이너는, 이 트레이너는, 어, 전문성이 전문성이 낮을 수 있다. 어, 전문성이 매우 낮은 트레이너일 수 있다. 왜? 피티를 지도하는데 회원님을 일 분 쉬게 하고 이 분 쉬게 하고 삼십 초 쉬게 한다. 어, 이 트레이너가 자기 시계를 보면서, 어, 초시계나 또는 어, 스마트워치 같은 걸 통해서 측정을 해가지고, 자, 어, 우리 회원님 일 분 쉬었으니까 바로 한 세트 가겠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 이 분 쉬었으니까 바로 한 세트 가겠습니다. 이 짓거리를 하고 있으면, 어, 이 트레이너는 전문성이 어떻다? 어, 전문성이 어떻다고요? 어, 전문성이 매우 낮을 수 있다. 매우 낮다. 자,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면서 조금 전에 제가 이야기했던 거, 나는 너무 짧게 쉬는 것 같은데, 나는 너무 길게 쉬는 것 같은데 라고 여러분은 생각을 하지만, 인터넷이나 유튜브 같은 데서 또는 심지어 피티를 받고 있는 나를 지도하는 트레이너가 일 분 쉬어야 된다, 이 분 쉬어야 된다, 삼십 초 쉬어야 된다 막 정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은 운동을 하면서 너무 짧게 쉬는 것 같은데 너무 길게 쉬는 것 같은데를 느낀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왜 온라인 유튜브라는 플랫폼이나 실제 여러분들이 피티를 받으러 갔을 때도 왜 내가 휴식 시간이 나한테 맞지 않는 것 같은데 이걸 자꾸 강요를 할 것인가? 그리고 또 그거를 무턱대고 따라 하면서도 여러분들은 의문을 갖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러분들의 생각이 맞는 걸까요? 아니면 무턱대고 일 분, 이 분, 뭐 삼십 초 쉬어야 돼, 이거를 그냥 누구나 다 지키는 게 맞는 걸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맞는 걸까요? 여기가 맞는 걸까요? 자, 우리는 다양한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체 조건. 음. 신체 조건, 어, 스펙이라고 하죠. 신체 스펙이 남녀, 노소, 근육, 양, 근력, 지구력, 또 뭐가 있어요? 심폐기능. 다양한 조건이 개인마다 다릅니다. 개인마다 다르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운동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운동 중에 가슴 운동을 한다. 음, 가슴 운동. 자, 그러면 운동 중에 가슴 운동을 하는데 이 가슴 운동의 질적 수준, 음, 가슴 운동의 질적 수준. 가슴 운동의 질적 수준은 뭐냐면 첫 번째, 어? 첫 번째, 가슴으로 잘 하는가.
가슴으로 잘하는가? 실제로 어깨나 팔, 기타 근육에 개입 없이, 개입 없이 가슴으로 잘하는가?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엉뚱한 근육을 쓰지 않고 가슴으로 잘 하고 있는가? 아니면은 뭐예요? 어, 그냥 복합적으로 나는 가슴으로 하고 있는 줄 알지만 실제로는 어깨나 팔이나 승모나 몸을 전체적으로 써서 전체적으로 사용해서 하는 수준이냐. 그러니까 이거는 어, 수준을 제가 어, 가슴 운동을 어, 여러분들이 운동을 할 때 가슴 운동을 하는데 가슴 운동의 질적 수준, 가슴으로 잘 하는가, 엉뚱한 근육을 쓰지 않고, 이것은 수준이 높은 운동이겠죠. 질적 수준이 높은 운동. 근데 가슴 운동이지만 엉뚱한 근육을 막 써서 그냥 몸으로 하고 있는 수준이다. 그러면 낮은 수준이겠죠. 자, 그럼 여기서 뭘 얘기하냐면 가슴만으로 잘 하고 있다. 다른 근육을 안 쓰고. 그러면 에너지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수준의 운동이고, 복합적으로 어깨나 팔을 쓰면서 그냥 막 온몸으로 하고 있으면 무게를 많이 들게 되겠죠. 그러니까 에너지를 어떻게 써요? 비효율적. 에너지를 비효율적으로 쓰면서 이 운동, 가슴 운동에 대한 효과가 매우 적겠고, 이쪽은 이제 효과가 높아지겠죠. 자, 운동의 질적 수준을 잠깐 이야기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개인의 신체 스펙과 심폐기능 모든 능력치나 이런 게 개인마다 다르면서 또 하게 되는 운동의 질적 수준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일 분 쉬어요, 이 분 쉬어요, 삼십 초 쉬어요라는 거는 무의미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일 분, 이 분, 삼십 초라는 건 왜 나왔냐? 기본적인 룰입니다. 표준치. 한 일 분이나 이 분 쉬면 돼. 어? 그리고 한 삼십 초 쉬면 강도 세게 할 수 있어. 근데 이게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게 아니고 상황과 사람에 따라서 이 룰은 언제든지 깨질 수가 있다는 걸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다고요. 이미 내 몸에 대해서 알고 있어. 자신의 몸에. 너무 짧게 쉬는 것 같은데 너무 길게 쉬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름만 퍼스널 트레이너가 아니라, 어? 그냥 어디 헬스클럽 피티샵에서 피티 한다고 해서 진짜 퍼스널 트레이너가 아니라 진짜 전문성을 갖춘 트레이너는 어떻게 지도를 하는가? 자, 회원님이 한 세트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가슴 근육을 잘 사용해서 운동을 하고 있는 분이라고 가정을 하면, 자, 가슴 근육 세포, 자, 근세포, 어, 우리 근육 세포죠. 가슴 근육의 세포가 뭐 에이티피 합성 뭐 이렇게 에너지를 쓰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자, 우리 근육이 당, 글리코겐 당을, 그리고 산소, 음. 근육이 쉽게 이야기해서 당하고 산소를 근육 세포가 어떻게 해요? 사용을 합니다. 어. 근육 세포가 가슴이면 가슴 근육의 세포가 산소와, 어, 산소와, 어, 당을 어떻게 해요? 사용합니다. 소모를 하죠. 그러면 우리가 운동을 할 때 우리 뇌로 근육을 통제하면서 컨트롤하는데 뇌의 당과 산소 소비량도 일시적으로 증가됩니다. 자, 그러면 뇌라든지 우리 특정 근육, 우리가 운동을 해주는 근육이 당과 산소를 급격히 소비를 해요. 자, 그러면 우리 몸의 시스템이, 우리 몸의 시스템, 시스템, 우리 뇌가 파악을 합니다. 어, 야, 우리 이거 혈중 산소 농도와 어, 당을 지금 소모했으니까 자, 빨리 산소 공급과 당의 공급을 해줘야 돼 라고 우리 몸이, 시스템이 파악을 합니다. 그럼 이제 어떤 일을 하느냐? 자, 심장이라는 팀한테 우리 뇌가 연락을 합니다. 야, 심장아, 야, 너 지금 빨리 펌프 좀, 속도 좀 내. 어? 야, 너 펌프 좀 빨리 돌려서 지금 저기 산소랑 당 지금 근육이 썼으니까, 뇌가 썼으니까 빨리빨리 공급 좀 해줘. 그래서 뭡니까? 심박이 갑자기 올라갑니다. 심박수가 갑자기 빨라져요. 빨리 돌리는 거예요, 이제. 산소랑 당을 썼으니까 빨리 공급을 해줘야죠. 속도를 올립니다. 그리고 또 뭐 하느냐? 폐라는, 폐라는 또 팀한테 연락을 합니다. 야, 지금 이제 산소 농도가, 체내 산소 농도가 떨어지니까 야, 빨리 호흡 좀 빨리 해봐. 그래서 폐 호흡이, 호흡이 어떻게 돼요? 호흡이 빨라져요. 자, 당하고 산소를 소비를 합니다. 당하고 산소를 소비를 했어요. 공급을 해줘야 되니까 쉽게 말해서 심장이 빨리 뛰면서 피를 빨리 돌리기 시작하고 폐호흡을 해서 빨리 이제 산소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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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오게 해주고 불필요한 거를 내보내주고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우 강도가 낮은 웜업 세트를 한 세트를 딱 했을 때 산소와 당의 소모는 어떻겠습니까? 많지 않겠죠? 그러니까 뭐 심박이 올라가거나 폐호흡이 막 빨라지거나 그런 건 없겠죠. 자, 그러면 근육에 당과 산소가 있기 때문에 바로 다음 세트를 어, 가도 되겠죠. 어, 그거예요. 웜업을 하고 심박이 빠르지 않고 폐호흡이 안정되면 바로 다음 세트 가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 피라미드 세트라고 합니다. 피라미드 세트.
자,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근육을 잘 사용하고 제어해서 운동을 하는 분들이 피라미드 세트, 중량을 서서히 올리면서 반복수를 줄여가는 정석인 트레이닝 세트까지 내가 운동을 잘할 수 있게 됐을 때 나의 심박이나 나의 폐, 호흡 이런 거를 평가해서 파악해서 휴식 시간을 딱 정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들어오면 피라미드 세트를 하면서 중량이 올라가면서 이제 강도가 세지겠죠. 그러면 근육이 당하고 산소 소모량이 우리 뇌까지 소모량이 급격히 칵칵칵 커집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제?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심장과 폐가 이제 빨리 돌아가고 폐호흡을 빨리 하게 되는데 얘네가 이제 얼만큼 순환을 오래 시키느냐. 어, 그러니까 심박이 올라가고 폐호흡이 빨라진 상태가 얼마나 유지가 되느냐. 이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한 다섯 번째 세트예요. 중량이 올라갔죠. 거의 맥시멈 세트. 내가 가슴 근육만 잘 써서 가슴 운동을 할 수 있는 상태인데 내가 가슴 근육을 써서 진짜 열 개 정도를 가까스로 할 수 있는 세트야. 열 개 정도를 가까스로 딱 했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당과 산소의 소모가 엄청 컸죠. 그러면 계속 이러고 있어요. 왜 계속 이러고 있어요? 체내 산소와 체내 산소 농도와 당의 공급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심장과 폐가 계속 빨리빨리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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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됩니다. 이건 뭐예요? 그래, 이제 산소와 당 공급이 어느 정도 됐으니까 야, 너네 우리 뇌가 심장하고 폐한테 야, 이제 정상 속도로 돌아가. 그러니까 안정이 딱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다음 세트 갈 타이밍이 된 겁니다. 자, 여러분 이해하셨죠? 자, 여러분 아마 아하 하셨을 겁니다. 자, 이제 이거 다르게 보이실 거예요. 너무 짧게 쉬는 것 같은데 너무 길게 쉬는 것 같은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제가 이야기했듯이 뭐 명찰만 퍼스널 트레이너야. 헬스장 피티 스튜디오에서 피티라는 걸 지도한다고 해서 다 전문가냐? 아니에요. 실제 전문가는 어떠한 분야를 막론하고 극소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전문 트레이너는 회원님한테 일 분 쉬세요, 이 분 쉬세요, 삼십 초 쉬세요. 운동하다가 자기 시계 보고 일 분 쉬었다가 딱 운동 시작하고 이런 사람들 제대로 못 배우고 아는 게 없는 트레이너입니다. 자, 그러면 실제 전문가는 레슨을 진행하면서 얼만큼 쉬게 할까요? 자, 회원님이 쉽니다. 자, 회원님 여기 잠깐 손 좀 대겠습니다. 어, 어때요? 어, 지금 아직도 이제 심장이 빨리 뛰네, 폐호흡이. 자, 조금만 더 쉴게요. 여성 회원님 같은 경우는 물어보죠. 자, 회원님, 지금 심장이나 폐호흡 좀 이렇게 거칠어졌죠? 괜찮으세요? 아, 조금 아직도 뛰고 있어요? 아, 아, 예, 아직도 뛰고 있어요. 아, 그러면 조금만 더 쉴게요. 음. 이거 괜찮아지면 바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세트마다 휴식 시간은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뭐 운동 중간에 휴식 시간을 삼십 초로 줄여주면 운동 강도가 세진다. 운동을 근육을 써서 잘 하고 있는 사람이 근상처를 발생시키는 적정 세트에 가서 descending이나 드랍 세트, 중량을 빼면서 연속으로 할 때는 이, 이걸 적용시키고 쉬는 시간이 아니고 그거는 바로 무게를 빼고 연속으로 바로 실시를 한다는 거는 한 세트하고 바로 두 번째 세트를 이어서 한다라는 개념이 아니고 그 전체가 한 세트인 겁니다. 무게를 줄이면서 연속으로 하는 거죠. 그건 한 세트 개념이기 때문에 쉬는 시간 없이 쉬는 시간을 뭐 십 초나 이렇게 짧게 갖게 가는 거고, 정상적인 세트 진행을 하면서 얼마씩 쉬어야 되는가. 여러분들이 흔하게 대중적으로 갖는 질문, 세트 사이에 얼마나 쉬어야 되느냐라는 질문은 여러분들이 세트를 진행하면서 첫 번째, 가슴 운동을 가슴으로만 하게 만들어 놓는 배움이 첫 번째겠죠. 그래서 운동을 잘하게 됐을 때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쓰고 있을 때 상대적으로 몸으로 그냥 막 무게만 드는 사람들에 비해서 에너지와 산소 소비량이 효율적으로 적어지겠지만, 이제 그렇게 쓰임이 있을 때 심장과 폐호흡이 빨라지는 그 길이에 따라서 내가 더 쉬었다가 안정이 되면 바로 다음 세트 했다가 조금 더 길게 쉬어야 되면 조금 더 길게 쉬었다가 세트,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 몸을 파악해서 해야 된다는 거죠. 저 같은 사람한테 지도받으면 제가, 해, 제가 해준다는 얘기예요. 근데 제가 해드리는 방법을 이제 설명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회원님 일 분 쉬었으니까 자 하십시오. 이 분 쉬었으니까 하십시오. 이거는 뭐냐면 전문성은 없으면서 뭔가 전문가인 척 하는 코스플레이. 어, 약간, 어, 그, 그 신용을 하는 거죠. 전문가 흉내를 내는 거지. 그러니까 아는 건 없으면서 자기가 뭔가 전문가처럼 자기는 전문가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허언증처럼. 음. 그런 트레이너들이 바글바글하다. 그래서, 어, 운동을 할 때 세트와 세트 사이 휴식 시간은 일 분, 이 분? 아니, 그런 거 말고 전문적인 지식 알려드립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이 제목 읽으시면 어때요? 어? 여러분들 알겠죠, 이제? 자, 운동을 할 때 세트와 세트 사이 휴식 시간은 일 분, 이 분이 맞아요? 아니지. 그런 거 말고 전문적인 지식을 알려드립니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전문 지식을 알고 있어요. 자, 운동을 할 때 세트와 세트 사이 휴식 시간은 어떻게 된다고요? 어, 폐호흡과 심박에 따라서 안정권에 들어갔을 때 다음 세트를 시작하면 됩니다. 어? 아시겠죠? 그래서 일 분 쉬어야 된다, 이 분 쉬어야 된다, 시계 보고 이 분 있다가 바로 하고 일 분 있다 하고 이런 거, 아, 그 뭐야 그거. 어? 아우, 답답해요. 그러니까 실행 능력은 있는데 아는 게 없이 그냥 실행을 하고 있는 거야. 참 답답하죠. 그래서 자, 여러분들은 이제 JM WORKOUT 유튜브 영상, 어, 제가 지금, 어, 알려드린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면서 아, 야, 심박이 빨라졌어. 아, 폐호흡이 빨라졌구나. 아직 당과 산소가 공급이 안 끝났구나. 조금 더 쉬어야 되겠구나. 자, 어, 괜찮아졌다. 가야지. 딱 이렇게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해서 판단을 해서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아마 여러분들 아하 하면서 아주 유익한 정보가 되셨을 것 같습니다. 어, 알고리즘을 통해서 처음 이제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보시게 된 분들은 어, 지금 뭐, 어, 이 제목 딱 들으면서 뭐 별거 아닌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내용을 다 들어보신 거 어떻습니까? 좀 차별성을 느끼시나요? 어, 자, 알고리즘을 통해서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을 처음 이제 보시게 된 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소중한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래전부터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멤버십까지 가입해서 실제 힘이 되어 주시고 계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전문 개인 트레이닝 지도 경력만 이제 이십 년 차입니다. 그리고 운동 분야 활동은 이십일 년 이상이고요. 제, 저의 전문적인 지도를 받기 위해서 서울, 경기도 외에도 전국에서 발걸음을 해주시는 이제 회원님의 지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저의 스튜디오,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을 위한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도 벌써 십삼 년 차, 어, 이게 만들어져서 여기서 이제 저의 회원님의 제자분에 대한 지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어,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을 이제 기반으로 하는 네이버의 공식 카페가 있습니다. JM WORKOUT 네이버 공식 카페 가입과 닉네임 변경을 통해서 등업이 되시면요, 어, 전국에서 발걸음 해주시는 세미나 그리고 워크아웃에 또 참가 신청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니까요. 이천이십사 년도, 어, 금년에 또 이곳에서, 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면서 또 과학적인 어떤 실제 지식, 어, 그냥 어디서 막 요즘 온라인 플랫폼 같은 데 떠돌아다니는 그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또 전문가 행세를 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과 저는 차별화가 돼 있습니다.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신뢰해도 되는 사람이니까 자, 여러분들이, 어, 또 실제 오프라인에서 저에게 얻어갈 수 있는 또 그런 시간들이 금년에 또 만들어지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구독해 주시고 또 멤버십 가입, 그리고 또 처음으로 영상을 보셨지만 이제 앞으로 구독을 통해서 JM WORKOUT 이제 가족이 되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꼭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